레모나들 안녕하세요. 꿀팁 주는 꿀팁 언니 최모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청담동 무려 1회 관리에 약 30만원 하는, 그리고 손이 아닌 발로 하는 광대 줄이는 마사지를 받고 왔습니다. 촬영 허락만 받고 전부 다 제 돈으로 결제했고요. 이게 거짓일시 정말 제 머리를 빡빡 밀겠습니다. 오늘 영상 뒷부분에도 이야기가 많으니까 광대 줄이는 걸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에 영상 놓치시면 좀 후회하실걸요? 손이 아닌 발로 광대를 줄인다고? <laughs> 같이 보러 가보실까요? 제가 어떻게 변했을지 궁금하시죠? 같이 가보시죠. 표정이 아주 편안해 보이네요. 처음에 제 얼굴을 좀 보시면서 파악을 하시더라고요.
평소 어느 쪽 광대가 더 크다고 생각하세요?
그리고 저한테도 제 얼굴에 대해서 알고 있나 물어봐 주시고,
이쪽 부분이 좀 더 큰 것 같으세요? 아니면 이 전체가 더
네. 전체가 큰 것 같아요. 맞아요? 어떤 부분을 들어갈 건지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. 처음에는 어깨부터 풀어주셔요. 광대인데 왜 어깨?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모든 얼굴 마사지의 기본은 어깨 풀기입니다. 이제 좀 만져주시고, 자, 발이 들어옵니다.
시작하겠습니다.
저는 받는 입장이라 발을 어떻게 쓰시는지 몰랐는데 발가락까지 해서 정말 디테일하게 림프를 풀어주시는 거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.
볼게요. 괜찮으세요? 앞도 괜찮으시고.
아니, 어떻게 발로 하시는 거예요?
<laughs> 처음에 저희도 이제 손으로 되게 많이 했는데 그렇게 됐을 때는 얼굴을 많이 만져야 되더라고요.
네.
근데 요즘에는 성형이랑 시술을 많이 하니까 얼굴을 못 만지게 되더라고요.
네.
다들 이제 예민해지시고, 응. 근데 얼굴형은 자꾸 만족스럽지 않는 거죠, 사람들이. 네, 그래서 저희가 그러면 제일 원초적인 게 뭔가 해서 들어가게 된 게 발로 들어가게 됐어요.
네.
발이 밀착력이 훨씬 좋아요. 지금 그렇게 느껴지지 않으세요?
그래, 완전.
<laughs> 그래서 오일 흡수율이나 피부 관리할 때 진짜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.
손으로 하는 거랑은 정말 달라요.
얼굴이 진짜 조그만하신데요?
감사합니다. 잘 만져주세요.
아이, 그럼요. 그래도 발이라고 해서 거부가 안 되셨어요?
저는 너무 받아보고 싶더라고요. 여기 정말 잘한다고 느낀 게 제가 누르고 풀어주는 것도 다 건드려서 만져주시더라고요.
아니, <laughs> 부은 거 아니에요, 이거?
턱 아까 좀 길어지는 거 고민하셨는데 아니죠?
어머. 제 안검하수도 있어가지고 눈을 맨날 이렇게 떴거든요.
카메라에 보이는데?
아예 편해. 아, 진짜 신기하다.
이제 가도 될까요?
네.
<laughs>
이제 살짝 더 풀어주시고 광대 쪽을 눌러주십니다. 이거 제가 영상으로도 공유했던 정말 제 팁인데 여기서도 하시더라고요. 이번 주 금요일 영상에서 셀프 광대 줄이는 팁, 정말 확실한 방법 다 풀 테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.
눈 쌍꺼풀이 달라졌어요. 그쵸?
눈이 커졌어. <laughs> 보여? 이쪽 해주세요. <laughs> 아니, 선생님 쇄골 위치가.
<laughs> 완전 달라졌죠?
네. 대박이다.
뽀샤샥 예쁘게 나와요.
다행이다. <laughs> 빨리 이제 반대쪽.
이렇게 만져보시면 위치가 아예 바뀌었어요. 뼈의 위치가.
아니, 여기가 너무 튀어나왔어요, 지금.
그쵸? 그 다음에 여기 만져보세요. 다르죠? 얘는 매끄럽고 얘는 튀어나와 있고.
네네네. 여기 위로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. 얼굴 봐.
정말 달라진 얼굴을 보고 아주 자뻑에 빠졌네.
네가 봐도 달라?
진짜 신기했어요.
진짜 어깨랑 대박. 여리여리해졌어요. 그러니까. 야, 근데 진짜 다르다. 아니, 목이 길어진 것 같아.
영상으로 보니까 너무 아쉬운데 저랑 관리사분이랑 저희 촬영해주는 친구까지 그 즉각적으로 보이는 효과에 너무 놀라가지고 다들 장난이 아니었거든요. 발로 하면 냄새 안 나나? 뭔가 더럽지 않나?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절대 그런 거 없었고요. 오히려 저는 내가 이걸 왜 이제 받았나 싶을 정도로 제가 받아본 마사지 중에 정말 탑이었어요. 그냥 이 어깨를 잠깐 풀어준 것만으로도 손이랑은 정말 다르더라고요. 그리고 다른 부분보다 멍 안 들고 효과 바로 눈으로 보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아, 이거 보시고 비싼 돈 주고 받아오니까 효과가 있겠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, 저 최모나예요. 제가 레모나들을 얼마나 사랑하는데 그냥 여기서 체험했습니다. 끝! 하고 했겠어요? 제가 이걸 받은 이유는 단 하나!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이랑 공부한 부분이랑 전문가분들의 의견을 합쳐서 여러분들께 광대 줄이는 법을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싶어서였습니다.
광대 줄이는 영상은 이번 주 금요일 저녁 8시 40분 제 채널에 올라올 예정이니까 우리 레모나들은 기다렸다가 알람 설정 해놨다 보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해서 보시면 엄청 효과 많이 보실걸요? 정말 시간 내서 봐주신 만큼 실망하지 않으실 겁니다. 제가 앞으로는 결혼 전 관리나 이런 특별한 관리가 있으면은 체험해보고 우리 레모나들에게도 많이 공유할게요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다 댓글 달아드릴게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우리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안녕!